안녕하세요, 북리지 김성민입니다. 드디어 멀티컬러 프린터 출력을 시작하게 되었습니다. 아, 이 지금 보시는 이 장면은 거의 한 열 번 정도 해서 성공한 장면인데요. 이렇게까지 세팅하는데 어려울 줄은 몰랐습니다. 아, 이 과정의 내용을 하나하나 다 얘기 드리는 거는 너무 지루하고 재미없을 것 같아서 그 중에서 멀티컬러 출력을 위한 가장 핵심적인 Cura 세팅 방법을 설명드리면서 몇 가지 설정의 팁을 공유 드리는 시간을 가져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Cura를 여시고 이곳에 멀티컬러 프린터를 추가해 주셔야 됩니다. 추가는 프린터 메뉴에서 프린터 추가를 선택해 주시면 되고요. 비네트워크 프린터 중에서 여기서는 엔더쓰리나 사파이어 플러스 같은 프린터를 가지고 멀티컬러로 만드셨다고 하더라도 해당 프린터로 선택하게 되면 멀티컬러로 하기가 어렵습니다. 그래서 custom 프린터로 선택을 해서 진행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custom 프린터의 custom 이름은 저는 범블비 칼라라고 하겠습니다. 자, 추가를 해주시면요, 기기 설정 항목이 나오는데 여기다가 나의 프린터 사이즈를 입력해 주십니다. 그리고 heating bed 체크하고 Gcode 유형 마를린, 그리고 시작 Gcode와 End gcode는 일단은 놔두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extruder 수 다섯 개 이렇게 선택을 해주고요. 그렇게 하면 extruder 원만 있던 것이 extruder 오 다섯 개가 나오는데, 여기에서 가장 중요한 거, custom으로 했을 때는 반드시 이 작업을 해주셔야 됩니다. 바로 필라멘트 사이즈가 이 점 팔오에서 일 점 칠오로 바꿔주는 거죠. extruder 투도 extruder 쓰리도. 자, 그리고 가장 핵심은요, extruder 시작 Gcode, extruder 종료 Gcode를 각각에 대해서 세팅을 해주는 건데요. 이것은 잠시 후에 다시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다음 것 Next를 눌러서 프린터 추가를 완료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멀티컬러를 위한 범블비 칼라라고 하는 프린터가 하나 만들어졌는데요. 이제부터 한 세 가지 정도로 한번 나눠서 진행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첫 번째로는 멀티컬러이기 때문에 칼라, 지금 현재 여기에 보이는 게 칼라 필라멘트거든요. 지금 피엘에이로 되어 있는데 색깔이 다 동일합니다. 근데 이거를 각각 필라멘트로 다르게 바꿔주는 작업을 해줄 거고요. 두 번째로는 앞서서 제가 대충 건너뛰었는데 기기 설정으로 들어가 보시면 시작 Gcode, 그리고 End gcode, 또 필라멘트의 시작과 끝 각각의 Start End gcode를 넣어줘야 됩니다. 네, 그 작업을 어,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어, 그리고 세 번째로는 멀티컬러를 위해서 타워도 설정을 해야 되고, 해서 이 설정 값을 한번 세팅하는 작업 세 가지로 나눠서 진행을 하겠습니다. 네, 가장 먼저는 여기 있는 필라멘트 재료를 갖다가 한번 세팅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재료 부분을 누르시게 되면 재료 관리로 들어가셔서 나의 custom 재료를 넣어줄 수가 있습니다. 만드시는 방법은 그냥 생성을 누르시고 거기 추가를 해주시면 됩니다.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생성을 누르시고요. 상표에 일단 북리지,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이름을 적어주십니다. 그리고 표시 이름은 이곳에다가 어, 저는 색을 가지고 하겠습니다. 색을 뭐 이렇게 red, 네, red라고 하고요. 색깔을 클릭하게 되면 색을 설정해 줄 수 있는데 여기서 빨간색을 선택을 한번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만약에 여기에 가격 같은 것들을 여기 정확히 적으시면 나중에 재료비가 얼만큼 나오는지 알 수가 있는데 어, 대략 저는 그냥 만 오천 원 이렇게 한번 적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북리지 red 필라멘트가 하나가 추가가 됐고요. 어, 나머지 필라멘트들도 좀 수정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렇게 저의 custom 색깔, 필라멘트 색깔을 지정을 했습니다. 하고 나서 여기다가 설정을 하나씩 해주시면 됩니다. 네, 북리지에서 피엘에이 중에 red, 그리고 네, 두 번째는 피엘에이 중에서 blue, 북리지 green, 이 정도로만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각각의 색깔이 나와 있는데 이제 멀티컬러의 모델링을 한번 임의로 불러와 보겠습니다. 저는 여기서 전달의 편의성상 two color로 할 수 있는 모델링을 가져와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모델링을 두 개를 가지고 왔습니다. 여기서 원하는 색깔로 각각의 파츠를 먼저 선택을 해 주셔야 됩니다. 파란색으로 하고 싶으면 파랗게, 노란색으로 하고 싶으면 노랗게. 여기서 보면 일, 이, 삼, 사, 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이게 각각의 extruder 번호입니다. 그러니까 일 번하고 이 번에 물려있는 필라멘트를 쓰고 싶다 그러면 일 번으로 하고요. 얘는 이 번으로 하고 뭐 이렇게 여러분들 원하시는 대로 어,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이렇게 색깔을 선택하고 나면요, 두 개를 한꺼번에 선택을 하고 마우스 오른쪽 버튼을 누르고 나서 모델 합치기를 눌러주시면요, 이렇게 처음에 디자인 될 때부터 있었던 모델링이 합쳐진 모델링으로 나오게 됩니다. 어, 이렇게 안 된다 하시면 그거는 멀티컬러를 하도록 만들어진 모델링이 아니라 각각 파츠를 따로 출력해서 조립해주는 그런 모델링 같은 경우는 이렇게 합치기로 해도 나오지 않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주면 일 차적으로 material 선택에 대해서는 끝났고요. 다음으로 해줘야 될 게 바로 Start End gcode 설정입니다. 이거는 여러가지 시행착오 끝에 지금 현재로서 최종 조건을 먼저 가져와서 그것을 보고 설명해 드리는 걸로 한번 진행을 해 보겠습니다. 먼저 프린터 관리로 들어가서 기기 설정에 보면 제가 입력을 다 해놨거든요. 그걸 보면서 해보겠습니다. 우선은 프린터의 Start gcode, End gcode에 대해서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가장 먼저 나오는 코드는 티 제로라고 하는 코드가 나오는데요. 이거를 왜 이렇게 티 제로라고 했냐면요, 사정이 있습니다. 뭐 어떤 거냐면 밑에 이렇게 bed와 노즐 온도를 세팅하는 것과 관련이 있는데요. 제가 멀티컬러로 만든 씨에스 이십에 펌웨어를 올리면서 제가 잘못 올렸는지 extruder 두 개짜리 two color 프린터의 펌웨어를 올렸었나 봅니다. 그래서 원래는 color change를 위한 G코드인 티 제로, 티 원, 티 투, 티 쓰리 오색 컬러니까 티 포까지 있겠죠? 그게 변환이 될 때 펌웨어가 모르는 G코드가 받았을 때는 그냥 무시하고 넘어가는데, 저 같은 경우는 티 원, 두 번째 extruder를 사용하기 위해서 티 원이 되어 있고 티 원에 대한 heating이 들어가게 되면서 존재하지 않는 extruder 노즐을 heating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프린터가 시작을 그 다음 단계로 넘어가지를 않는 겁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결해야 될까 라고 고민하다가 제가 아이디어를 낸 게 바로 이렇게 하는 건데요. 일사공, 일구공, 일공사, 일공구 이거는 bed 온도 올리고 노즐 온도 올리는 G코드인데요. 뒤에 이렇게 중괄호로 해서 이 내용을 써놓게 되면 Cura의 설정값에 입력된 값을 가져와서 변환을 해줍니다. 저는 보드에 extruder 모터 드라이버가 하나밖에 없거든요. 그러니까 티 제로를 써야 되기 때문에 티 원이 나오더라도 티 제로로 바로 바뀔 수 있도록 이렇게 두었습니다. 밑에 이거를 안 해두게 되면요, 티 원 다음에 티 제로가 바로 바뀌면 좋은데 그 사이에 온도를 올리는 코드가 들어가 있기 때문에 진행이 안 되고 멈춰버리는 거죠. 여러분의 프린터가 dual로 세팅이 안 되어 있다면 굳이 고민하실 필요는 없습니다. 저는 피치 못할 사정으로 이거를 <laughs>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엠 구구구는 가끔 펌웨어 단에서 어떤 오류 때문에 진행이 안 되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그때 엠 구구구를 넣어서 해결하는 경험이 있어서 저는 엠 구구구를 넣어줬고요. 그 다음으로는 그냥 homing 하고요. homing하고 나서 Z를 살짝 올립니다. 오 정도를 올리고 나서 엑스 이일육, 이백십육 위치로 갑니다. 이거는 지난 시간에 바로 스위치 누르기 바로 직전의 위치였죠. 이백십육, 그리고 스위치는 이백십팔에서 누르니까 이백십육으로 해뒀습니다. 일단 모든 시작은 엑스 이일육 그 위치로부터 시작하기 때문에 이렇게 두었고요. 그리고 extruder의 위치는 이 제로가 초기화시킨다. 이렇게까지 두었습니다. End gcode 보겠습니다. 출력이 모두 마치게 되면 가장 필요한 게 노즐이 출력물 바로 위에 있으면 안 됩니다. 그래서 좀 들어줘야 되는데 들어주기 전에 retraction을 오만큼 해주고요. 그리고 여기 네, 들어주는 시퀀스를 어느 위치에 있는지 절대값 좌표는 항상 달라질 수 있기 때문에 일단은 상대 위치 좌표계로 바꾸고요. 그리고 현재 Z가 백 위치에 있을지 백오십이 있을지 뭐 상관없이 무조건 거기서 플러스 십을 하라 라고 하는 G코드로 넣어주고 다시 절대좌표로 옮겨갑니다. 네, 그리고 필라멘트를 원래의 위치로 빼주기 위해서 필라멘트 쉐입을 뭉툭하지 않게 만드는 테스트를 진행을 했었죠. 그 결과값을 넣어준 겁니다. 먼저 압출을 그러니까 마이너스 오 위치에서 다시 원래 위치로 가고 거기서 이 초를 버팁니다. 버티고 빠르게 백이십만큼 빼주게 되면 필라멘트를 초기 투입한 그 위치로 가게 돼서 출력이 끝나고 그 다음에 다시 또 멀티컬러로 출력을 진행을 시킬 때 도움이 될 것 같아서 이 코드를 넣어줬고요. 그리고 프린터가 베드가 앞으로 쭉 나올 수 있도록 코드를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잠시 한 오 초 정도 대기한 후에 엠 일공사 일사공 에스 제로, 그러니까 베드와 노즐 온도를 끈다 코드, 그리고 마지막으로 모터도 정지한다 코드가 들어갔습니다. 자, 이렇게 시작 G코드, End gcode를 통해서 노즐의 위치 그리고 필라멘트가 다시 빼지는 위치 값을 넣었다는 거 빼고는 뭐 크게 달라진 건 없습니다. 중요한 거는 extruder인데요. Extruder를 보겠습니다. Extruder는 필라멘트 색깔이 변환할 때 그 변환 시점을 가지고 어떻게 만들면 좋을까 고민을 하다가 처음에는 이렇게 길진 않았는데 조금씩 조금씩 내용이 추가가 돼야 되겠더라고요. 일단 이런 extruder retraction 같은 거를 할 때는 항상 지 구십이, 이 제로, 그래서 extruder 위치를 영으로 초기화를 시키고 나서요. 아, 이거는 뭐냐면 첫 번째 빨간색을 하다가 파란색으로 전환이 됩니다. 그러면 일단 노즐이 그 출력 위치에서 빠져야 되겠죠. 빠지기 위해서 그냥 빠지면 거미줄이 생기기 때문에 retraction 하는 코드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그냥 빠지면서 이동할 때 기존 출력물을 긁으면서 갈 수 있기 때문에 그렇게 하지 않고 살짝 상대 좌표로 바꾼 다음에 영 점 이만큼 살짝만 띄웁니다. 네, 살짝 띄우고 다시 절대좌표로 바꾸고 위치를 어디로 가냐면 백팔십, 백팔십, 제 베드 사이즈에서 우측 상단 쪽으로 이동하는 코드를 넣었습니다. 이것도 넣어놓지 않았다가 여기서 뒤에 필라멘트를 넣었다 뺐다 하는 작업할 때 똥이 생기거든요. 근데 그 똥을 어디다 처리해주면 좋을까 하다가 이 위치에서 똥 처리를 해주면 좋겠다 생각돼서 이걸 넣어줬습니다.
자, 영 점 이만큼 올렸기 때문에 어, 이동하고 나서는 다시 원래 위치로 가야 됩니다. 그래서 상대 좌표로 영 점 이만큼 다시 내리는 마이너스 코드를 넣었고요. 그 다음에 여기서 중요합니다. 필라멘트, 기존 필라멘트 엑스 원에 있는 빨간색을 빼줍니다. 빼주기 위해서 코드를 여기까지 넣었거든요. 이렇게 다섯 줄이 바로 필라멘트를 쭉 빼주는 코드인데, 이것도 역시 프린터 End gcode에서 설명드린 바와 같이 필라멘트가 빠졌을 때 가장 shape이 뭉툭하지 않도록 만드는 거라서 이렇게 넣어줬습니다. 그리고 일단 엑스 이백십육 스위치를 누르기 바로 직전의 위치로 이동한다 라고 해서 이렇게 해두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존 필라멘트가 다 뽑혔습니다. 그러면 새 필라멘트, 이제 바뀐 필라멘트가 시작해야 되겠죠. 시작할 때 G코드로 extruder 변경 G코드를 넣었습니다. G코드는 기본적으로 티 제로, 티 원, 티 투 G코드를 통해서 switching이 됐다는 걸 표시하는데, 지금 우리가 가지고 있는 one nozzle multi extruder 개념, 게다가 모터 드라이버도 하나밖에 없는 거로서는 얘가 그걸로 바뀌었는지 알 길이 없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해주냐면 바로 switching 딸깍 하면서 switching lap time을 통해서 extruder를 바꿔주는 작업을 해줄 건데요. 그게 바로 여기에 나와 있는 코드입니다. 먼저 티 원, 티 투 다른 걸로 돼 있다면 티 제로라고 하나밖에 없는 그 extruder를 쓰는 걸로 바꿔주고요. 엑스 이일팔, 자, 이백십육까지 위치로 가 있다가 이백십팔로 이 밀리미터를 이동하면 딸깍 하면서 스위치를 누르게 됩니다. 그리고 백 밀리세컨드, 영 점 일 초만큼 기다리다가 다시 이백십육 위치로 빠지라, 이런 거죠. 이렇게 되면 백 초는 extrude 원에 해당합니다. extrude 원이 작동을 하게 되고요. 그리고 나서 다시 아까 똥을 갖다가 처치한다 라고 했던 이 위치로 돌아가게 됩니다. 이 위치로 돌아가고 나서 새로운 필라멘트, 이제 두 번째 이제 바뀐 필라멘트를 압출해 줍니다. 압출은 두 단계로 했는데요. 한 번에 너무 빨리 해주게 되면 중간에 걸렸을 때 그 부분이 제대로 압출을 못 해주는 경우가 있어서 일단은 빨리 사십만큼 해주고요. 그 턱이 있는 부분에서는 좀 천천히 속도를 낮춰서 끝까지 백십구, 그러니까 빼기는 백이십만큼 뺐었죠. 그러니까 백십구까지 하게 되면 일 밀리미터 모자른 상태로, 어, 필라 교체가 완료가 됩니다. 네, 여기까지. 자, 이제 End gcode 같은 경우는 동일하거든요. 그래서 End gcode는 모든 extruder에 다 복붙을 하시면 됩니다.
네, 그런데 Start Gcode는 복붙하고 나서 하나를 바꿔줘야 됩니다. 일단은 복붙을 하고요. 네, 다 복붙을 하고요. 여기서 엑스 원을 사용하기 위해서 피 백, 네, 백 밀리세컨드 영 점 일 초를 머무른다. 그런데 extruder 투를 작동하기 위해서는 영 점 삼 초 머무르는 거였죠. 그리고 extruder 쓰리는 영 점 오 초, extruder 포는 영 점 칠 초, 그리고 extruder 파이브 이게 영 점 구 초 이렇게 머무르는 걸로 지난 실험에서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세팅을 해줍니다. 자, 그러면 extruder의 Start Gcode, End Gcode까지 설정이 완료가 되었습니다. 자, 이제 마지막으로 세 번째입니다. 멀티컬러를 위한 설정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한번 가볍게 슬라이싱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미리 보기를 해보면요. 네, 이렇게 슬라이싱이 되었네요. 네, 멀티컬러 출력을 위해서는 라인 유형 대신에 재료 색상으로 보면 좀 더 멀티컬러가 좀 잘 보이더라고요. 자, 이렇게 되어 있는데요. 여기서 brim을 한번 살짝 꺼보고요. 어, 네, 출력이 좀 더 선명하게 잘 보이네요. 자, 이렇게 출력이 되는 거를 볼 수가 있는데, 이렇게 하게 되면 멀티컬러 출력이 안 됩니다. Tool changer 방식 같은 경우는 괜찮은데 이 one nozzle multi extruder 방식에서는 이렇게 출력을 할 경우에는 혼색이 발생해서 빨간색에 파란색이 나오고 파란색에 빨간색이 섞여 나오고 그렇게 되겠죠. 네, 노즐은 하나이기 때문에 노즐 안에 남아있던 이전 필라멘트 색깔이 다른 곳에 번지게 됩니다. 네, 그래서 타워라고 하는 걸 쓰는데요. 큐라의 항목에 보면 타워라고 검색해 보시게 되면 이렇게 하단에 이중 압출, 그냥 multi extruder 뜻이죠. 이중 압출의 prime tower 사용 부분이 있습니다. 요거를 체크를 해주겠습니다. 자, prime tower 사용이라고 하면 그 하위 메뉴가 쭉 뜨는데요. 지금 갑자기 슬라이싱이 됐던 게 없어졌죠? 네, 없어지면서 이쪽 상단에 뭔가 뭐 회색의 원이 나타났습니다. 준비를 눌러도 따로 모델링이 나온 건 아닌데 이 위치에 바로 타워라고 하는 이전 색을 짜주는 출력물이 여기 생성된다 라는 표시입니다. 여기다가 타워를 했는데 좀 범위를 넘어가죠. 그래서 여기 위치는 이백 그리고 백칠십 이 정도로 해주고요. 네, 타워 사이즈가 또 중요한데 타워 사이즈는 한, 한 삼십 정도만 해보겠습니다. 네, 삼십으로 했고요. 그리고 압출량이 또 중요합니다. 최소 타워 볼륨 되어 있는데요. 처음엔 십, 이십 이렇게 해봤는데 아, 아, 혼색이 있더라고요. 그리고 검정색 같은 경우가 쓰였을 때는 혼색이 더 오래 남거든요. 그래서 더 많이 짜줘야 되고 합니다. 그래서 일단 한 삼십 정도로 주는 걸로 하겠습니다. 네, 삼십 정도로 주고, 그리고 프라임 타워 위치는 이 정도. 프라임 타워에서 비활성 노즐 닫기, 그리고 prime tower brim, 이 부분이 체크가 되어 있는 상태인데요. 그대로 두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렇게 일 번 extruder에 대해서 설정을 마쳤는데요. 하지만 이 타워 부분에 대해서 다른 extruder가 이것과 공유하는 거는 그대로 가지만 각각의 설정을 따로 해줄 수가 있습니다. 일단 타워를 있다가 없앨 수는 없으니까 이 번을 보겠습니다. 자, 바뀐 게 있죠? 다른 거는 그대로 가져가는데 최소 볼륨 이 부분이 달라집니다. 일단 한번 슬라이싱을 해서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타워가 세워지고요. 이거를 조금 내려보면 이렇게 보이는데, 보시면 빨간색 같은 경우는 좀 두껍게 되어 있는데 파란색은 얇게 한 번만 돌렸죠. 이게 바로 파란색에는 육으로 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이것도 삼십으로 한번 바꿔보겠습니다. 자, 이러니까 어, 두께가 빨간색과 파란색이 거의 같아졌죠. 이만큼 짜주겠다 라는 겁니다. 자, 이렇게 하게 되면 파란색을 하다가 네, 여기서 끝내고 네, 이쪽으로 타워로 갑니다. 타워로 가서 빨간색을 이렇게 짜내줍니다. 자, 근데 보시면 파란색에서 빨간색으로 바로 갈 수가 없죠. 우리는 어떻게 하냐면 얘가 G코드로 만들어지면 여기서 파란색을 splitter 뒤쪽으로 빼내고 그 다음에 extruder를 바꿔줍니다. 빨간색으로 딸깍 해갖고 빨간색으로 바꿔주고, 그리고 빨간색을 다시 쭉 노즐까지 압출을 시켜줍니다. 그리고 여기서 타워에서 이렇게 그어주는 거죠. 이런 식으로 간단하게 멀티컬러 출력 설정을 한번 만들어 볼 수 있습니다. 이 중에 좀 더 깊이 궁금하다, 알고 싶다 하시는 부분이 있다면 댓글로 남겨주세요. 그러면 좀 정리를 해서 영상으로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래서 이렇게 만들어진 파일을 가지고 제가 출력을 걸어봤습니다. 아, 여러 번 실패를 했는데요. 안착 때문에 실패하고 프린터가 아까 듀얼로 되어 있었다고 그랬죠. 그러니까 프린터 헤드 offset 값이 적용이 돼서 제대로 된 위치를 잡지 못하는 불량이 발생을 했었습니다. 뭐 그것 때문에 한참 고생을 했는데 결국에는 이렇게 아, 좋은 출력물을 얻었습니다.
네, two color 출력에 드디어 성공을 했습니다. 이거 한 열 번 만에 출력을 한 것 같은데요. 이걸로 시작을 해서 쓰리 컬러, 포 컬러, 네, 파이브 컬러까지 하나씩 완성을 시켜보는 영상으로 한번 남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최저가 멀티컬러 프린터 만들기 프로젝트 시청해주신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드리고요. 앞으로 또 좋은 영상들 찾아뵙겠습니다. 시청 감사합니다.